어, 오늘 말씀은 우리가 고백하는 이 두 가지 이 성례 가운데 하나인 이 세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습니다. 뭐 성례라고 하는 것은 뭐 지지난주 은혜의 외적 방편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그중 하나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은혜의 외적 방편들 어떤 어떤 것들이었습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질문을 드렸는데 대답을 잘 못하셨죠? 그 세 가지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와 성례, 예, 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일은 그 중 하나인 이 성례를 생각하면서 성찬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 성례 중 또 하나인 이 세례에 대해 생각을 하려고 한다는 것으로, 뭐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지지난주 뭐 세례에 대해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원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그 즉시 이루어지는 것이듯, 세례는 마음으로 믿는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표가 된다고도 하였는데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을 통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뭐 예수님의 흔적, 그 표가 바로 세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표를 가진 것과도 같은 뜻입니다. 뭐 물론 그 표는 뭐 팔에 문신을 새기듯 우리 눈에 보이거나 밖으로 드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 속의 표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마지막 때에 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는 하나님의 표와는 대조를 이루는 표로 짐승의 표라고도 하는데요. 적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자들이 받게 되는 표입니다.
뭐 적그리스도가 오면 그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고 하는데, 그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뭐 적그리스도를 경배하지 않는 자들, 즉 그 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뭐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마 종말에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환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뭐 적그리스도가 임할 때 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뭐 심한 고통과 환난을 당한다고 그 표를 선뜻 받아서야 되겠습니까? 뭐 그런 표는 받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그런 표보다는 우리 마음의 표를 새겨야 합니다. 솔로몬 왕이 쓴 사랑의 노래 가운데 아가서를 보면 솔로몬은 사랑하는 여인을 향해 이렇게 그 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을 통해서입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솔로몬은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라고 합니다. 솔로몬은 그 사랑을 품기를 소원하면서 영원토록 없어지지도 지워지지도 않는 그 마음 밭에 도장같이 그 사랑을 새기기 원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새겨야 할 표도 그런 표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영원토록 변하지 않도록 그 사랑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 마음 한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지워지지 않도록 도장같이 새겨 넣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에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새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표로 마음속 깊이 새겨 넣으십시오. 그 표가 바로 세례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에 대해 소교리 문답 제구십사 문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례는 물을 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씻는 성례인데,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지는 것과 은혜 계약의 모든 혜택에 참여함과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되기로 약속함을 표시하며 인치는 것이다.
이것은 다시 말씀을 드리면 세례는 은혜의 방편으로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고 세례를 통해 주어지는 혜택은 뭐 교회라는 공동체의 정식 회원이 된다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세례에 대해서 뭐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은 이십칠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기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말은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게 된다는 뜻이고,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는다는 것은 이 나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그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양분을 공급받는 것과도 같이 영적 양분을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그 양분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가 은혜의 방편이라는 것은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예수님과 하나가 됨으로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영적 은혜를 공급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십오 장 오 절로 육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례를 통해 가지가 되어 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나무이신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의 양분을 받게 되고 그 은혜를 통해 믿음의 사람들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은 가지로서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은혜를 통해 신앙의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다 하는 뜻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이 교회라는 공동체의 정식 회원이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은 교회의 정식 회원이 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질 때 뭐 세례라고 하는 의식을 거치게 되고, 그때 사람들 앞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진실로 고백하게 되면 뭐 동일하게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교회 공동체 속에 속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의 정식 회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세례식이 세례를 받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신앙을 교회 공동체에 속한 성도들에게 뭐 입으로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도 하지만, 세례식에 참여한 성도들에게는 그 고백에 대한 증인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증인된 성도들과 함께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받는 혜택에 참여할 수 있게도 되는데요. 여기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받는 혜택이라는 것은 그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갖 은혜일 수도 있지만 교회의 여러 가지 직분을 말하는 것이고, 교회 전체 회의인 공동의회에 참석하여 거룩한 교회를 함께 세워갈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세례를 받고 뭐 교회의 일원이 되어 직분도 받고 교회 공동의회에 참여하여 뭐 거룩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뭐 기존 성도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살아가면서 얻는 신앙의 유익이 크다고 하는 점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신앙 공동체의 일원으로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며 선행을 베푸는 삶을 통해 신앙의 큰 유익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앞선 성도들의 신앙을 본받아 더 큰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세례받는 분들의 증인으로 세례식에 참여하는 뭐 기존 성도들의 모습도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들 신앙의 모습 여하에 따라 뭐 새롭게 세례를 받는 분들이 풍성한 은혜의 자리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를 통해 이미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성도들과도 같이 세례받는 자들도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은 세례를 통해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으로, 오늘 우리에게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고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자들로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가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삶을 통해 또 다른 사람들을 더 풍성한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례로 인해 더 풍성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례를 통해 교회의 정식 회원이 되고 교회의 정식 회원으로서 이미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는 성도들과 함께 행하는 사역들로 인해 더 큰 은혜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누릴 수 있는 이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함으로 함께 성도된 분들과 뭐 더불어서 서로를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거룩한 교회, 순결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워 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뭐 때로 재미가 있는 것은 이 세례에는 이 교파들 간의 뭐 견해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뭐 세례의 용어라든지 또 세례의 방법이나 또 세례 받아야 할 대상에 있어서 뭐 조금씩 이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뭐 침례교의 경우는 그 용어에 있어서도 뭐 세례라고 하지 않고 침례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는 요한도 뭐 침례 요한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침례라고 하는 것은 이 세례를 받을 때 몸을 물 속에 완전히 담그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 예수님 당시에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을 때 뭐 오늘 우리와 같은 이 적례, 즉 물로 머리를 적시는 이 세례를 받지 않고 완전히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그런 세례를 행하였는데요. 뭐 침례교는 그 세례 방법을 그대로 시행하고 있는 겁니다. 뭐 아마도 성지순례를 가보신 분들은 보셔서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요단강에는 뭐 세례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당시처럼 요단강 물에 온 몸을 담그는 그런 방법으로입니다. 침례교는 그런 방법으로 시행을 한다는 건데요. 혹 그 방법이 정례를 행하는 우리의 방법과는 다르다고 뭐 잘못된 것이 아니냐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정례를 행하는 성경적인 근거는 마가복음 칠 장 이 절로 사 절이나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 또 사도행전 팔 장 삼십육 절 등의 그 근거를 두는 것으로, 특히 사도행전 팔 장 삼십육 절은 이 에티오피아의 내시가 이사야의 글을 읽다 집사 빌립에 의해 그 글을 깨달은 후에 세례를 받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근데 헬라어 원어에는 그 세례가 물로 머리를 적시는 이 적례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침례교에서 행하는 침례나 뭐 우리의 정례나 뭐 두 가지 방법 다 뭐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굳이 뭐 우리가 침례가 아닌 정례를 행하는 것은 그 세례의 그 방법보다는 의미와 내용을 더 중요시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세례는 은혜 언약의 표이기에 이 방법에 매이기보다는 세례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데 더 큰 의미를 둔다는 겁니다. 세례라는 예식에 임재하셔서 은혜를 주시는 그 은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뭐 방법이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방법, 성경이 원하는 방식을 그대로 사용함으로 뭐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때도 있지만, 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게 된다면 뭐 그것이 더 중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방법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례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깨달아 알기를 원하십니다. 세례를 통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다. 세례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헌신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방법보다는 날마다 우리 마음에 세례를 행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서는 사 장 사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예레미야는 할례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잃었을 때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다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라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뭐 어떤 방법이나 형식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세례를 행하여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늘 새로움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이 세례에 있어서 견해 차이는 유아 세례 문제입니다. 뭐 침례교는 유아 세례를 반대합니다. 뭐 성경에는 유아에게 세례를 베풀라는 분명한 명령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개혁교회는 유아 세례를 베풀고 있는데요. 뭐 우리 교회가 유아 세례를 베푸는 것은 뭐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에는 언제나 믿음의 자녀까지도 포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뭐 유대교에 입교하는 자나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할례를 받음으로 뭐 영원한 그런 영적 언약의 표로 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는데요. 물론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할례가 폐지되고 예수님께서 친히 세례의식을 제정하여 주셨지만 구약의 할례가 신약의 세례로 대신하게 되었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혁교회는 구약시대의 유아들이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는 것처럼 믿음을 가진 자들의 자녀들이 언약의 자녀로 유아 세례를 받는 것이 합당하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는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역할입니다. 유아 세례를 받는 아이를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양육해야 하는 부모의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유아 세례를 받는 자녀들은 자신의 신앙 고백이 없는 상태로 세례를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신앙을 온전히 고백하여 입교할 나이가 될 때까지 뭐 어쩌면 유아 세례 시의 고백은 부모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고백하기까지 부모로서의, 에, 부모로서 믿음으로 잘 양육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아이가 성장하여 부모들이 고백하는 예수님을 온전히 고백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부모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에게는 자녀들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할 의무가 있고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키워야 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오늘 부모된 우리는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해야 할 그 의무와 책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부모 이외에 오늘 여러분들도 때로 아이가 유아 세례를 받을 때 증인으로서 선서를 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증인으로서 우리 역시도 아이가 믿음 안에서 자라가는 일에 힘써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이 세례에 대해서 생각할 것은 어떻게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물론 세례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앞선 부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세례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교리 문답이 세례는 물을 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씻는 성례라고 하시듯 물로 세례는 주어지고 물로 세례를 베풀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세례를 줄 수 있는 분들은 합법적인 시행자로 공인된 목사나 안수 받은 분들입니다. 합법적으로 안수받은 분들이 아니면 세례를 줄 수 없습니다. 때로 어떤 사람들은 사도행전을 통해 집사이던 빌립이 에티오피아의 내시에게 세례를 베푼 것을 보고 누구든지 세례를 베풀 수 있다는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세례는 합법적으로 부름을 받은 복음의 사역자인 목사에 의해 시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곧 교회의 질서를 위한 것 때문입니다. 또한 세례는 진실한 믿음의 고백 위에 정당하고 올바르게 시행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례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는 사람만이 받게 됩니다. 또 세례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베풀어집니다. 그리고 합법적인 시행자로 공인된 목사에 의해 바르고 정당하게 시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의 질서는 올바로 세워지게 되고 성도들은 진실한 믿음의 사람들로 성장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른 믿음의 고백 위에 정당하게 세례를 시행하여 우리가 시행하는 세례를 통해 교회의 질서를 더 아름답게 세워가시고 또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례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표식입니다. 세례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할 때 시행할 수 있고 세례를 통해 은혜의 더 풍성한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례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과의 하나됨, 성도들 간의 하나됨을 누릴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돌아보며 격려하고 선행을 베풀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는 날마다 우리 마음에 세례를 행해야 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바른 믿음의 고백 위에 정당하게 세례를 시행하여 거룩한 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시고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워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